여보세요?
여보세요? 무서운 얘기 하나 해줄까 내가?
벌써 끝났어?
아, 무서운 얘기 하나 해주냐고.
어, 무슨 일을 왜?
어? 평생 평생 나랑 같이 살래?
아, 씨발 끊어, 이 씨발.
일주일 때문에 뭐 하는 게 지금 이게? 아유, 되는 게, 아유, 스패너라는 분이 저런 거 자꾸 해가지고, 아유, 되는 게 없네. 아, 노래 하나 듣도록 하겠습니다. 고키의 주옥 같다. 진짜 기분, 갑자기 열받으려고 그러네.
여보세요?
여보세요.
어.
아니, 뭔 소리 하는 거예요? 뭐, 18?
어?
뭐라고 그랬어, 나한테?
아니, 헛소리 하니까 그렇지. 뭐 나한테 잘못한 거 있어?
잘못한 게 뭐 있어? 술 먹고 내가 지금
아유, 자기야. 그만 살아. 뭘 살았던 사람한테 또 살아. 뭐 평생 살아. 60세까지만. 끝.
뭔가 이거 잘못됐는데. 반성들하고 살아, 이놈들아. 알았어? 혼나!
용판사야, 부부가 어찌 그렇게 똑같냐? 응? 한 사람이라도 지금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면 안 되냐? 응? 야, 아, 네가 전화를 했는데 마누라라는 사람이 그런 식으로 통화를 해야 쓰겠냐? <laughs> 참나, 웃음도 나와. 내가 오랜만에 많이 웃었다. 예? 이 통화 내용 듣고 요즘에 내가 웃을 일이 없는데 엄청실이 많이 웃었다. 에? 야, 용판사야, 창피한지 알아라. 창피한지. 에? 야, 네 스패너가 뭔죄냐? 에? 네가 통화를 해서 네 와이프가 그렇게 답변을 했으면 네가 미안한 감정을 가지고 그냥 넘어가든가 음악이나 틀든가 하든지 뭐든지 일출도세 여장 남자 새끼를 또 핑계를 대냐. 니는 이런 방송을 하는 놈이야. 알겠어? 야, 부부야, 네 신랑이 특히, 야, 순진하다는 와이프야. 특히 네 신랑이 방송 중이라고 그러잖아. 꼭 그렇게 답변을 했어야만 됐냐? 에? 야, 니들은 창피함도 모르냐? 에? 그냥 마이크 잡은 게 무슨 대단한 직업인지 아냐? 대단한 직업으로 알아? 나 같으면, 용판사야, 나 같으면 끄내기 하나 들고 어디로 간다. 나는 그런 소리 들으면 바로 끄내기 하나 들고 어디로 올라간다. 그럼에도 네가, 응? 다른 사람을 빗대서 그걸 또 물타기를 해불고 마지막에 방송 제일 마지막에 엔딩 부분에 뭘 우리가 반성하고 살아야 되는데 지적을 해라니까. 반성할 자료를 근거를 제시해놓고 반성하라고 그래. 에? 어린 놈한테 난 헛날 짓거리를 안 했다 이놈아. 에? 이게 어디야, 그냥 마이크에서 자꾸 떠들면 단지 하나 봐. 야, 용판사, 너 어제 저녁에 고구마 만났어 안 만났어? 고구마하고 한잔 했어? 그리고 고소장 받았어? 그 고소장 보니까 네가 공개한 커뮤니티에 공개한 거하고 오늘 그 방송에서 공개한 거 보니까 고구마가 22년도에 쓰던 파일이네. 그때 22년도에 나한테 고소장 쓴 거 파일하고 똑같네. 에? 너 그 고소장 빨리 넣어. 두 건 넣는다고 그랬지? 내가 두 건 기대하고 있을게. 그리고 네가 그렇게 기대하고 자랑하고 기대하던 거 두 건 중에 미리 온 거 있지? 한 건은 불송치 났어. 네가 확인했을 거 아니야? 한 건 남았어. 그 한 건 나오고 한 건 결정 나고 나면 기대해. 예. 네 고소 남발이 얼마나 잘못되어 있는가를 내가 꼭 가르쳐 줄게. 용판사야, 어저께 고구마하고 재미나게 잘 놀았어? 근데 어제 늦게까지 무리했나 보다. 네 와이프가 언성 높이는 거 보니까, 그렇게 통화하는 거 보니까, 잘해라 네 와이프한테. 에? 잘해줘 임마. 야, 어제 고구마하고 술 맛있게 먹었어? 고소장도 받고. 그리고 내일 네가 오늘요 내가 공개하는 영상에 대해서 네가 내일 어떤 식으로 변명을 할지가 무척이나 기대된다. 내일 기대하고 있으마. 내일 보자. 이상 끝.